네, 22번부터 26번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동표현의 예로 적절한 것은, 피동표현은 당하는 거지요. 당하는 건데 피동표현과 사동표현의 그 접미사가 붙는 것에 대한 특징에 대한 차이점은, 피동표현은 능동문의 목적어를 주어로 바꾸기 때문에 피동표현은 목적어가 능동문의 목적어가 주어로 바뀌니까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피동표현을 이제 능동표현으로 바꿔보려고 하다 보면 뭐 안 바뀌는 피동표현의 예도 있습니다. 일단 목적어의 유무로 이 문제는 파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1번 밧줄을 세게 당기다 목적어 있죠. 그 다음에 동생의 머리를 감기다 목적어 있고요. 아이에게 밥을 먹이다 있고요. 후배가 선배를 놀리다 있고요. 태풍에 건물이 흔들리다, 태풍이 건물을 흔들었다 해서 5번은 피동이지요. 자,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다는 걸 아시죠? 자, 그 다음에 23번 학습자료 분석. 옳은 것은, 자, 사동문이네요. 사동문. 동작하게 하거나 특정한 상태에 이르도록 하는 문장. 자, 사동을 시키는 문장이라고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해석이 잘 안 되는데, 여기 주어가 다른 대상을 동작하게 하거나 하도록 하거나 특정 상태에 이르도록 하는, 그 뭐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뭐뭐 그래서 이히리기 우구추가 붙거나 개하다가 결합되게 만든다. 자, 봅시다. 기역 니은을 보니 자료보다 선택지 1, 2, 3, 4, 5번을 먼저 보는 게 문법에서는 조금 더 시간적으로 유용합니다. 효율적이에요. 기역 니은을 보세요. A의 주어는 C에서 동일한 문장 성분. A의 주어는 기역 동생이 주어는 C에서 동일한 문장 성분. C에서 동생이는 동생을로 목적으로 바뀌었지요. 그럼 틀렸네. 동일하지 않지요. 동생이는 동생을 C에서 동생을로 갔지. 그럼 기역에서 틀렸는데 니은을 굳이 확인해야 될 필요는 없겠죠. 자, 2번으로 갑니다. 기역 디귿을 보니 A가 B로 바뀌면 자릿수가 늘어난다. 자, 기역을 보니 A가 B로 바뀌면서 B, 동생이 숨는다, 누나가 동생을 숨긴다. 자, 기역은 이 숨는다가 한 자리 서술어인데 B에서는 숨기다가 누나가 동생을 두 자리 서술어지요. 그러면 기역은 서술어 자릿수가 늘어났지요. 자, 디귿도 봅시다. 실내 온도가 낮다. 이 낮다는 주어만 있으면 되죠. 한 자리 서술어지. 근데 B로 가니까 누나가 실내 온도를 주어가 목적으로 되고 새로운 주어가 나타나면서 역시 두 자리 서술어로 됐지요. 맞네, 2번. 그렇네요. 자, 그 다음에 자, 넘기셔서 24번.
24번 넘기는 거 맞죠? 자, 24번 사동, 또 사동이네. 학습하였다 하셨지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있네. 자, 기역. 선생님께서 윤호에게 책을 읽히셨다. 읽히셨다. 남으로 하여금 어떤 동작을 하도록 하는 것. 사동이지요. 뭐뭐에게 읽다에 히가 붙었지요. 그래서 사동이 맞지요? 참 이 문제는 아는 것은이네. 아는 것은. 니은, 아기를 재우고, 재우고는 보니까 용언에 사동접미사가 두 개 붙는 경우도 있다. 용언에 사동접미사가 두 개 붙는 경우도 있다. 이게 자다에 자이우고, 자이우고 해서 이우가 붙었는. 자, 여기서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잠시 종 또 치네. 자, 이 우는 이 히리기 우구추에서 이와 우 여기처럼 두 개 붙는다라고 말을 해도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다만 그 표준국어 대사전에 보면 이 이우를 하나의 그냥 접미사로 처리하도록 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 설마 자다에 이게 자다에 이유가 붙어서 재우건데 접사가 한 개냐 두 개냐 이런 걸 따져서 문제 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재우고는 사동 접미사가 붙었다. 뭐가 붙었냐면 이우가 붙었다. 이 책에서는 두 개로 보았지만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이걸 하나의 접미사로 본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두 개로 봐도 되고 하나로 봐도 돼요. 솔직하게. 그게 뭐가 맞느냐는 일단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하나로 인정을 했고요. 여기서는 그냥 두 개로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뭐 맞다고 해도 돼요. 이걸 뭐 한 개냐 두 개냐로 싸울 필요가 없어요. 디귿 용언 뭐뭐 개하다, 깎게 했다. 디귿 보면 개하다 맞죠? 리을 스스로 입게 하다. 이것도 개하다인데 이거 리을 보니까 중의적인데 중의적은 여러분 접미사가 붙을 때 생겨나는 거지요. 뭐뭐 개하다일 때는 중의적인 해석이 아니라 그래서 접미사 이리기 우구추가 붙었을 때 중의적 표현이 된다는 것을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자, 25번 주동 사동. 계속 나오니까 좀 지겹네요. 하지만 기역 디귿에 대한 설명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 기역의 주동문은 니은과 달리 사동접미사를 활용하여 기역의 주동문은 니은과 달리 사동 전문 사동문을 만들 수 없다. 만들어 보세요. 이걸 만들어 봐봐. 철수가 집에 갔다. 이히리기 우구추를 붙여보라는 거야. 이 가다에. 가, 이 가이다, 가. 아, 안 돼요. 이거 해봐. 가, 이히리기 우구추를 붙여봐. 가이다, 가기다, 객이니? 가, 이히리, 가리라, 가리다. 가리다 할 때 리는 그거예요. 그 미래에 대해서 미래형 시제 선언말 어미라든지 아니면 의지 같은 걸 나타내는 어미지 여기 접사가 아니에요. 이리 가, 기, 가기다. 이히리, 이히, 아, 히구나. 이, 가히다. 가기다. 우, 가우다. 가구다. 갖추다. 예, 안, 아, 다 안 되잖아요. 안 되네. 맞네. 이거. 이거 아는 것을 찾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아는 건지 적절한 건지 헷갈리지 마시고요. 맞잖아. 없잖아. 만들 수. 2번 디귿의 사동문에서 이삿짐이 방으로 옮다. 예? 디귿의 사동문. 여기 사동문 있네. 잠깐만. 개하다를 활용하면 어색한 문장이 된다. 디귿의 사동문에서 인부들이 이삿짐을 방으로 옮기게 했다. 옮기게 했다. 이삿짐을, 야, 자기들이 옮겨야지 뭘 옮기게 해. 옮게 했다. 아, 옮게 했다. 옮다 하니까 개하다가 붙으면 옮게 했다. 뭐 이상, 약간 어색하죠? 어색한 문장이 되는 게 맞네. 기역과 디귿은 모두 주동문의 주어가 사동문의 목적어로 바뀌었다. 기역. 모두 주동문의 주어가, 자, 동그라미 칠게요. 주동문의 주어가 사동문의 목적어로 바뀌게 했다. 기역은 맞고, 니은은 주동문의 주어가 사동문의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어지요. 확실하게 틀린 게 눈에 보이지? 부사어지요. 아이고, 그 다음에 조금만 지우고. 자, 26번 부정표현 나왔어요. 어우, 피동사동이죠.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보십시다. 기역을 보니 안 부정문은 의지, 못 부정문은 능력. 아시죠? 맞죠? 안 했다, 못 풀었다, 어려워서라는 뭐 이런 것까지 친절하게 능력 부정인 걸 알려주는 용어, 단어도 있네요. 맞고, 자, 니은을 보니 행동 주체 의지를 부정할 때는 김부정만. 국어에서는 요런 보조사 쓰면 의심을 하셔야 돼요. 여기에는 이제 해가 비치지 뭐야 않는다, 뭐뭐 하지 않다, 뭐뭐 하지 못하다 다 되잖아. 그리고 이게 의지 부정이에요?
단순 부정 아닌가? 단순 부정이지. 의지 부정도 아니고 단순 부정이고 김부정만 쓰는, 의지 부정이 아니더라도 김부정만 쓴다는 건 아니죠. 틀렸지. 여기 이렇게 3, 4, 5번처럼 설명이 안 되는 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뭐 뒤에 해설지가 워낙 구체적이기도 하지만 뭐 질문 나중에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질문을 해서 꼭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일단 다섯 문제 끝.